궁금하다 이 차량. 이번 차량은 Mclaren P1과 라이벌 차량인 Porsche 918 Spyder 차량이다. 이 차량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자. 이 차량 해제 설계도는 35장, 차고 레벨은 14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젠티아클론 스타웨이의 요구 차량입니다. 현재 프롭 기준 성능으로 보자면 공중 최속 499km/h, 일반 최속은 377km/h, 가속은 Mclaren P1과 비슷한 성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니트로는 상당히 좋은 편이나 핸들링은 약간 좋지는 못합니다. 거의 Mclaren P1과 라이벌 의식을 갖춘 차량입니다. Mclaren P1과는 다르게 핸들링을 버리는데 가속력과 니트로가 좀 좋아진 차량이라고 보면 돼. 결론적으로 핸들링을 제외하면 드리프트 코스에선 감속이 심해서 조금 안타깝다. 직선 코스에선 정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 스턴트는 의외로 좋은 장면이 나올 수 있으며 넉다운은 니트로가 넉넉해서 수월하면서 한방 컷이 나. 이 차량의 실제 이름은 Porsche 918 Spyder 바이자로 포르쉐 카레라 GT의 후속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AWD 사륜 조향 방식을 사용하여 주행 안정성이 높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4.6L V8 가솔린 엔진,
어퍼컷.
6.8kWh 리튬이온 배터리에서 힘을 얻어 두 개의 모터를 조합한 PHEV 시스템을 자랑한다. 어쨌든 이 차량은 커리어에서도 필요한 차량이며 차고 레벨 14면 언제든지 레전드 상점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담이다. 중국 아스팔트에서는 이 녀석 S클래스에다 6성급 차량이다. 게임로프트가 이 차를 가장 좋아하는 차 중 하나라고 합니다. 정말 사실일지는 여러분들의 몫. 궁금하다 이 차량. 다음 시간에도 알아보자.